네, 안녕하세요. 성우 이진무입니다. 폐관소녀 Replica 네 번째 시간이죠. 제가 <laughs> 저번에 2편 영상 올린 거 찾아봤더니 진짜 거기서 이 도시 이름을 류그네리 아니라 류네그린이라고 오타를 냈더라고요. <laughs> 아, 근데 제가 지난 편 마치고 찾아봤어요. 그 전작 폐관소녀에서도 약간 독일식 이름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류그네린도 뭔가 독일어 단어가 아닐까 해가지고 찾아봤는데 있었어요. 정확한 발음은 이제 뤼그네린이거든요. 뤼그네린? 뤼그네린. 와, 이게 독일어로 뜻이 뭐냐면은 거짓말을 하는 여자라는 뜻이에요. 뤼그네린. <laughs> 도시 이름부터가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란 뜻이어가지고, 그래서 저번 편 아무리 봐도 그 주인공이 하는 말이 좀 이상했어요. 아빠도 없다 그러고, 그것도 그 아빠가 그때 없었다는 뉘앙스가 아니라 다시 보니까 원문도 그냥 아빠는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고, 또 뭐냐, 저 이름이랑 성도 찾아봤는데 독일도 이름이 first name이고 성이 last name 맞아요. 근데 얘는 주인공은 자기 이름이 아렌스고 성이 로제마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잘못 말한 것도 그렇고 얘가 하는 말이 도저히 너무 앞뒤가 안 맞는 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어쩌면은 제가 추리해 본 건데, 진짜 로제마리는 이미 납치당해서 죽어가지고 그 유령 가끔 나오는 애 있잖아요. 그 아인스에 들어가 있는 그 유령 걔가 진짜 로제마리고 이미 납치범한테 죽어서, 얘는 그 신문 기사, 신문 스크랩 그 보고서 허언증 때문에 자기가 로제마리라고 그 신문에서 본 정보를 토대로 그냥 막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네, 이게 제 추리였어요. <laughs> 진짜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러면 그 QT부터 다시 한번 시작해보죠. 오른쪽 피하고 위쪽. 여기서 지난번에 여기서 틀렸는데, 하하. 그 다음에 아! <laughs> 잠깐, 너도 <laughs> 지금 그럴 때야? 지금? 위험하다고? 하하하. 잠깐. 오! 지금이다. 온 길로 도망치자. 아, 됐다. 다시 들어갈 수 있어요? 만약에 <laughs> 여기에? 다시 들어갈 수 있어요? 당연히 들어가 안 되죠. 아, 그리고 자, 니퍼 하기 전에 저 든 생각인데, 혹시 이거 그 갈고리 봉으로 못 집어요? 이거? 갈고리봉 안 되나?
안 되는구나. 혹시 갈고리봉으로 안 되나 싶었는데. 그러면은 어디를 갈까요? 지금 이제 그 물레방아 있는 쪽을 갈지 아니면 니퍼로 자르고 2층을 갈지 둘 중에 하나인데, 물레방아 한번 갔다가 보죠. 물레방아 갔다가 와서 2층을 새로 탐색을 해봅시다. 여기가 이제 물레방아실인데, 네. 열쇠로 열었다. 레버가 있고. 어? 왜? 안 움직여? 아, 어째설까? 안 움직인다. 이건? 이 물레방아를 돌리면 전기가 돌아올지도. 어라? 뭔가 끼어있어? 에? 뭐가 끼어있어요? 아, 인형이죠? 깜짝이야. <laughs> 저번 작품에도 인형 있었는데. 로제마리 진정해. 저건 마네킹이야. 어째서 마네킹이 이런 곳에... 섬유 공장이던가? 원래는 옷을 만드는 공장이었어. 이거를 빼내면 물레방아는 움직이는 거야? 아까 만든 갈고리봉으로 집을 수 없을까? 무리야. 닿지가 않아. 조금 더 긴 봉이 필요하겠네. 여긴 와봤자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그럼 지금 당장은 조금 더 긴 봉으로 이것도 할 수 있나 보네요. 여기 요 나무 위에 요것도. 그러면은 일단은 이제 할 수 있는 게 여기밖에 없네요. 2층 니퍼로 이거 자르고 2층으로 올라가서 2층 탐색을 합시다. 2층 지도다. 류그네린 봉지 공장 2층 봅시다. 약품실, 공장장실, 컨베이어실, 식당, 수면실. 지금 계단 이렇게 올라온 거죠? 네. 네. 여기는 왜 막혀 있어요? <laughs> 여기는 무슨 위험. 아, 여기가 거긴가 보다. 그 2층에 있는 교량이라고 하는데 컨베이어실이 그건가 보네요. 나무 판자에다가 못으로 고정되어 있다. 도저히 이거를 부수거나 자르거나 할 수는 없을 것 같다. 어떻게? 어? 뭐지? 뭐야? 어? 쫓아왔어? 또 온다고? 아, 안으로 가자고? 진짜. 아! 잠깐. 저장도 안 되네요. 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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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빨리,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지금 깜짝이야. 이게 안 보여, 너는? 불빛이 안 보여? <laughs> 나 움직일 수 있구나. 아, 전 지금 이벤트 도중인 줄 알았어요. 얘가 여기 끼어가지고 못 오는 거였네요. <laughs> 여기 가면 되나? 아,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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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아, 또 숨어야 돼? 침대 밑에? 아니면 그냥 가나?
이벤트 도중이죠? 지금 조작 안 되죠? 네. 괜찮아. 다른 곳으로 갔어. 로즈마리? 여기서 잠깐 쉬자. 어? 어? 잠깐만. 어? 여기 그 공장인가? 레터씨도 여기 왔어요? 사건을 프로파일링한 지역에서 사람의 출입이 적은 피어나 건물을 조사하고 있는데 여기서 못 찾으면 다시 처음부터 다 찾아봐야 돼. 제발 여기가 정답이어라. 응? 어? 모미자! 모미자가 아니라 미모자. 미모자! 위험해! 잠깐만, 그러면 아까 그 죽은 유령이 여동생 미모자인가? 아, 쫓아왔구나, 형사 가는 거 보고. 여기가 그 셔터 아니에요? 아까 지난편 마지막에 조금 열려있다고 한 그 셔터인가 보네요, 여기가. 아, 다른 길을 찾아봐야겠어. 근데 이게 어느 시점에 일어난 일이에요? 이게 지금 현재 시점이랑 맞물린 거예요? 아니면 과거에 일어난 일인지? 하, 이제 지쳤어. 포기하면 안 돼. 그치만 조금만 쉬게 해줘. 괜찮을까? 아, 배고파졌어. 먹을 건 여기 없어. 아, 맞다. 뭐 있었어요? 아, 주머니에 넣어놨었어. 과자? 그런 거를 주머니에 넣어뒀다니. 흠? 뭐, 먹보라고 놀리는 거야? 그런 게 아니라 고급 쿠키야. 언제나 엄마가 사주셨어. 어제 몰래 숨겨놨었거든. 하, 조금 진정됐더니 졸려와서. 잠들면 안 돼. 알고 있어. 저기, 로제마리. 응? 로제마리의 아빠하고 엄마 찾아주고 있을까? 물론이지. 당연하잖아. 어떤 사람이야? 응? 로제마리의 아빠하고 엄마 어떤 사람? 부자야. 아빠는 일 때문에 바쁘지만 상냥하고 엄마는 엄청 똑부러지고 예쁜 사람이야. 언제나 나에 대해서 걱정해줘가지고. 왜 물어보는 건데? 신경이 쓰여가지고 아까부터 계속 물어보고 싶었는데.
어째서 거짓말을 하는 거야? 어? 어? 저기, 저 아이 금방 거짓말을 한대요. 글쎄. 에? 거짓말 로제마리, 거짓말쟁이 로제마리. 아니야, 나 거짓말 같은 거 안 했어. 그럼 아까부터 어째서 거짓말을 하는 거야? 전부 알고 있어. 무슨 말이야? 어째서 이렇게 된 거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었는데 내가 잠깐 눈을 뗐다고 전부 나 때문이라고 말하고 싶은 거지. 엄마. 전부 끝났어. 이제 이 가족 안에서 웃는 건 불가능해. 나한테는 저 아이가 유괴당한 것도 바로 알려주지 않았어. 아빠! 언니, 어째서 돌아와 주지 않는 거야? 아빠도 엄마도 계속 싸우고 있어. 부탁이야, 날 혼자 두지 말아줘. 미모자. 로제마리, 로제마리. 에? 아, 꿈이었어요? 아, 꿈이었어요? 꿈이었구나. 대체 뭐지? 뭐지? <laughs> 뭐지? 다행이다. 잠들면 안 돼. 언제 그 녀석이 올지 모르니까. 나 잠들어 버렸어? 응. 조금 얘기가 너무 길어졌네. 서두르자. 응. 저기, 어째서 내가 거짓말한다고 한 거야? 응? 아, 그거. 과자, 곰팡이가 피어 있었으니까. 에? 아, 정말이다. 어쩌다 한번 그런 거야. 어쩌다. 뭐지? 뭐지? 무슨 상황이지? 빨리. 아! 무슨 아이템입니까? 걸레? 이걸로 뭐. 아! 아? 아? 그 저번 편에 백지 있잖아요, 백지. 그거를 막 닦으면 뭐가 나오나? <laughs> 그런 건가? 이건 뭐예요? 어라? 뭔가 떨어져 있어. 열쇠? 식당이라고 적혀 있어. 뭔가 먹을 게 있을지도. 가볼까? 식당 열쇠를 입수했다. 식당이 어디였더라? 아, 저 왼쪽이구나. 네.
그러면은 식당을 먼저 가봅시다. 식당 열쇠를 발견했으니까 식당을 먼저 가봅시다. 아, 여기가 식당이죠, 여기. 그럼 여기 위는 뭐였더라? 아, 약품실. 식당을 먼저 갑시다. 문은 굳게 닫혀있다. 플레이트에는 식당이라고 적혀있다. 식당의 열쇠를 사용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여기에? 아! 아, 제가 세상에서 전 진짜 바퀴벌레를 견딜 수가 없거든요. 얼마 전에 한번 집에 나와가지고 토할 뻔했어요, 진짜. 아, 아무튼 너무 끔찍한 기억이었는데. 재가 들어있는 봉지? 재? 자루에 담긴 재? 재? 재를 어디에 했어요? 주방에 실톱이 놓여있다? 어째서 이런 곳에 무언가를 자른 걸까? 네, 아, 이걸로 나무까지 자르면 되는구나. 여긴요? 선반에 통조림이나 저장된 식료가 늘어져 있다. 뭐 먹을 수 있는 거 있지 않아요? 여기에 통조림이 있어. 아, 캔 따개에 나이프도 있어요. 여기서. 근데 이렇게 소리를 내도 괜찮아요? 뭐 좀 먹었나 보네요. 다행히. 아, 맛있어. 엄청난 기세로 먹었네. 아인스도 먹어볼래? 아니 참, 인형이 먹을 수 있을 리가 없지. 그거 먹어도 괜찮은 걸까? 뭐야, 통조림이니까 괜찮겠지. 그런 거 먹어본 적 없어. 다른 것도 뭐 없을까? 로제마리는 평소에 어떤 걸 먹어? 이건 생선 통조림이네. 그리고 무시했어요? 저기, 뭐야, 시끄럽네. 여러 가지 먹고 있어. 뭐 좀 둘러대는 것 같은데 뭔가? 저기 로제마리, 이런 데서 느긋하게 있어도 괜찮을까? 빨리 나가지 않으면 그 녀석이 또 온다고. 이런 장소 빨리 도망쳐야. 시끄러워! 미안. 알고 있어. 나도 빨리 도망치고 싶다고. 이런 곳에서. 로제마리. 근데 잘 모르겠어요. 아직도. 미안해. 괜찮아. 도망치고 싶어. 저 사람한테서. 응? 그 저 사람이라고 하는 게 그 스토커를 그 납치범을 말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가족 중에 누군가를 말하는 거예요? 옆에서 들렸어? 또? 또 와? 아, 일단 여기 탐색은 끝난 것 같은데 여긴 들어갈 수 있나요? 아까 이쪽에서 소리가 들렸지? 문은 굳게 닫혀있고. 스위치 같은 게 있다고요? 아, 그러면은 여기는 나중에 이제 전기 키고 와야 되나 보네요, 여기는. 그러면은 일단 저기 톱으로 나무까지 자르러 갑시다. 자르러 가기 전에 여기 이쪽 아직 탐색 다 안 해봤죠? 여기 위쪽에. 여기는 뭐예요? 아, 공장장실. 여기는 잠겨있구나. 그러면 톱으로 자르러 가야겠네요. 여기 위에 있는 게 뭔지 한번 잘라봅시다. 이걸로 자를 수 있을까? 조금 힘이 필요할지도 모르겠네. 잘리지가 않아. 몇 번 계속 반복해봐. 아! 아, 차차차차. <laughs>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하나. 슥싹, 슥싹. 슥싹, 슥싹. <laughs> 몇 번 해야 돼요? 앞으로 조금? 한 번 더 하면 되나? 한 번 더? 슥싹, 슥싹. 예. 뭘까요? 괜찮아? 손에 멍이 들었는데? 이거 가져가자. 긴 나뭇가지? 긴 나뭇가지로 이거 마네킹을 치우면 되나요, 그러면은? 여기에 긴 나뭇가지. 아, 좋아. 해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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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되네요. 아, 됐구나. 자, 안 빠진 줄 알았어요. 아까 그림 보고서. 걸려있던 마네킹이 흘러갔다. 그러면 이제 아, 나뭇가지도 함께 휘말려 가버렸다. 이걸로 레버를 움직일 수 있을까? 해보죠. 레버가 있다. 네. 아, 움직였어요? 아, 움직였다. 네. 그럼 이제 전기가 돌아왔다는 거죠? 수력발전기가 돌아가고 있다. 그러면 공장 안에 불도 들어오나? 공장 안에? 어떻게 된지 한번 가봅시다. 공장 안이 딱히 밝아지거나 한 것 같진 않네요. 아, 그리고 혹시 여기다가 걸레 한번 써볼게요. 걸레. 아니네. <laughs> 이거는 뭘 해야 나오는 거지, 여기는? 하... 어? 아! 조사하면 되는 건가? 재! 재, 걸레가 아니라 재구나. 재를 써보라고요? 힌트 감사합니다, 아인스님. 재를 여기다 뿌리는 거였구나. 그러면 어떻게 돼요? 뭔가가 또 올랐다고?
아, 그 2층 전환 스위치 메모가 이거였구나. 스위치 메모. 아, 오케이. 갑시다 이제. 그럼 이제 여기 약품실인데 스위치 누르고 문은 굳게 닫혀있다. 스위치를 눌러봅시다. 어? 어? 아, 브레이커는 1층이었어요? 그랬던가? 브레이커는 1층이었던가? <laughs> 참, 그랬구나. 잠시만요. 브레이커가 어디였지? 아, 전력실, 전력실. 이거죠, 이거. 이게 브레이커죠? 브레이커가 있다. 네! 브레이커를 이러면 이제 전기가 들어온 것 같아. 이걸로 2층 문이 열려. 잠깐만, 로제마리. 응? 그 문 스위치 같은 게 있었어. 어쩌면 전기만 통한 거지 잠금 장치는 계속 걸려있는 걸지도. 응? 아직 못 들어가는 거야? 모르겠어. 일단 한번 보러 가자. 그런 것도 있었어요? 일단 한번 보러 가죠. 네, 네. 아! 잠시만요. 이렇게였나? 이렇게였나? 예, 네. 됐네요. 문의 잠금이 해제되었다. 들어가 봅시다. 아까 여기서 무슨 소리가 났다 그랬죠? 저장, 저장. 저장은 하고 들어갑시다. 어? 아래로 내려가는 문이 있고 창문. 뭐야? 뭐야? 창문이 깨져 있어. 여기서 누군가. 분명 그 녀석이야. 어라? 하지만 그러면 이상한데? 응? 그치만 아까까지 그 녀석 안에 있었는데. 무슨... 저기 여기서 내려갈 수 없을까? 그치만 여기 2층이야. 엄청 높다고. 게다가 사용한 사다리가 쓰러져 있는 것 같아. 어른이라면 내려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떨어지면 다칠 것 같네. 가벼운 상처로 끝나지 않을 것 같아. 그렇네. 여기서 내려갈 수 있다고 해도 난... 일단 좀 더 조사를 해봅시다, 이 방을. 이거는 라디오예요? 뭐예요? 조사가... 아... 내려갈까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밖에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여기가 아, 실험실인가 보다. 여기가 그 1층에 그쵸, 실험실 있죠. 여기로 내려왔네요. 여기로 실험실로. 조사할 수 있는 거는 뭐 없는 것 같고요. 어디 보자. 약품을 섞어서 어려운 말만 잔뜩 적혀 있어서 모르겠네. 뭔가 관계가 있는 걸까? 여기 실험실이고. 그러면 이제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은 조사를 합시다. 이번 편 얘까지는 보고 마칩시다. 숨어! 숨으라고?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어? 뭐예요? 방금 전까지 여기 있지 않았어요? 뭐지? 뭐지? 어떡하지? 돌아가도 어쩔 수 없어. 가보자. 아마 그 녀석이 간 방향에 현관이 있을 거야. 무서워. 괜찮아. 로제마리는 혼자가 아니야. 들키지 않게 조심하자. 이제 그럼 바로 현관으로 가서 탈출인가? 그러면은 좀만 더 해봅시다. 아, 궁금해가지고 궁금해서 좀 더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그 아래쪽이 막혀있던 거기잖아요. 여기가 이거, 아, 맞아, 이거. 이제 열렸네, 문? 여기 뭐예요, 이거? 드라이버가 떨어져 있다? 드라이버? 드라이버로 뭐 하는 데가 있던가? 드라이버? 없었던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이쪽이 현관인데 어떻게 돼 있는지 봅시다. 여기 문은 굳게 닫혀있다. 이 앞은 현관인데 역시 안 열리네요. 안 열려. 여기까지 왔는데 어쩔 수 없어. 다른 장소를 찾아볼 수밖에. 그럴 수가. 여기는 아, 여기 한번 열어놓읍시다. 이쪽. 그러면은 여기는요? 어? 쓰러져 있어. 설마 살인귀? 그치만 어째서 쓰러져 있는 거지? 모르겠어. 어라? 이 사람 어디선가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누구예요? 에? 그치만 어째서... 옆에 뭔가 떨어져 있다? 누구누구누구의 수첩이 입수했다? 공장장실의 열쇠를 입수했다. 살아있어. 어떡하지? 어? 어? 두 명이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어쩔 수 없어. 옮길 수도 없어. 잠깐만. 잠깐만. 그 누가 오는지 봅시다. 두 명이라고? 누가 오는 거예요? 아, 옷 색깔이 좀 다르구나. 초록색 우비랑 흰색 우비랑. <laughs> 그러면은 이번 편은 마침 시간도 적당하고 이쯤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이 게임 플레이 타임이 한 두세 시간이라고 해서 잘하면은 어쩌면은 다음 편의 엔딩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제가 알기로 엔딩이 하나예요, 이번 작품은. 그래가지고 뭐 어쩌면 다음 편 아니어도 한 다다음 편쯤에는 엔딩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모르겠어요. 이번 편까지 플레이해도 아직도 모르겠어요. 도대체 진실이 뭔지 진상이 뭔지 얘가 하는 거짓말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 아인스의 정체는 뭔지 아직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다음 편에 뭔가 좀 많이 밝혀지면 좋겠네요. <laughs> 네. 아, 그러면 폐관소녀 레플리카 네 번째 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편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